아차! 카푸야! 판 가서 샷건 아니면 벡터 아니면 콜트 이렇게 가지고 쓰자. 아, 근데 12게이지랑 4, 5탄이면 너무 미션이 어렵긴 하다. 전체적으로 난이도 봤을 때. 그거까지 달아주면 방송 분위기 원래 갑분사죠. 갑자기 분위기 싸해지죠. 게임 죽는 갑분사보다 그게 더 갑분사야. 방송에서는 조심해야 됩니다. 그런 건. 이런 거. 아차! 카푸야! Hi! 님 놀랬죠? 죄송해요. <laughs> 님 많이 놀라셨죠? <laughs> 오니? 오니? 와, 무엇? 그럼 지나가는데 킬이 굴러 들어오네? 무엇? 뭐지? 그냥 달리고 있었는데 킬 들어왔어. 입 벌려라, 킬 들어온다. 아. <laughs> 오, 오, 깜짝이야. 오메, 깜짝이요. 오메, 깜짝이요. 오메, 입 벌려라, 킬 들어간다네, 레알로다가. 따라라, 따라라, 따라라. 따! 자연스러웠어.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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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정말 좋아요. 오, 다 먹겠죠.
실례합니다. 벡터 좀 주세요. 근데 갑분사만큼 안 돼. 도둑이야! 도둑이야!
도둑이야!
아니야. 우리 백터는 약속했어. 반드시 반드시 날 데리러 오겠다고. 우리 백터는 그렇게 말했어. 분명 우리 백터는 날 데리러 올 거야. 뭐지? 아, 여기 아래 있는 것 같은데. 가야 돼 빨리. 나 이거 빨리 가야 돼. 안 그러면 죽어. 안 그러면 죽임당하고 만다 이놈한테. 진짜. 아, 이거 어떡하지? 여기 밑에 한 명 대기하고 있어. 나 끝까지 죽이고 가려고. 아! 아! 제발. 아! 이 변태 자식! 저리 가, 이 변태 자식아! 나 같은 변태는 딱 질색이야! 저리 가라고! 이 변태 같은 녀석! 나 같은 변태는 딱 질색이라니까! 응, 별꼴이야! 응. 왜 변태냐고? 네가 생각을 해봐. 네가 만약 네가 집에 있는데 밖에 나가려고 슈퍼 가려고 지금 편의점에다가 지금 반바지 입고 반팔티 입고 지금 밖에 나갈라 그래. 근데 밖에서 뭔가 이상한 아저씨가 헉, 헉, 헉 이러면서 밖에서 가만히 서 있어. 네 집 문 앞에서. 그러면 그 아저씨가 그냥 아저씨처럼 보여요? 변태처럼 보여요?
변태 같아요.
이 집을 뚫는다. 집 뚫기! 집안을 뚫는다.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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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 집안을 열심히 뚫는다. 뚜시 따시 뚜시 다 뚜시 뚜시 뚜시. 벡터 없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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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허이. 허이. 사람이다. 와, 놀랬네. 와, 어쩐지 아까 위에서 발소리 한번 나더라고요. 그래서 애매했는데 아니겠지? 라는 생각을 했는데 맞았어. 큰일 날 뻔했다. 그냥 무시하고 airdrop 먹으러 갔으면 뭔지 맞았을 거 아니에요 이거.
지금 로비로 나가면 5,000원.
지금? 싫어. <laughs> 싫어! 안 해! 헐. 헐. 엄폐하려면 절대적으로 총을 하나만 들어야 된다는 법칙을 절대로 깨면 안 돼, 길리 슈트는. 웬만하면 총 하나 들어도 잘 보이는데 두 개 들면 난리 나죠. 오, 깜짝이야. 아, 나 쏘는 줄 알았네. 오, 나 쏘는 줄 알았어 진짜. 깜짝이야. 꿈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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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질. 지렁이 뱃속엔 어그도 있고 섬광탄 있고. 섬광탄은 들자. 조금 쫄린다잉 이쯤 되니까. <laughs> 쫄린다 이쯤 되니까. 기다려. 아직 갈 때 아니야. 사주 경계만 잘하고 있으면 웬만하면 먼저 들어오지 않을까요? 제가 지금 가야 되는 입장이긴 하긴 한데. 저기 있다. 나 봤네? 나 봤어. 아, 와, 나 봤네? 독한 놈이다. 와, 씨, 날 봤어. 나 설마 했는데, 설마, 아, 나 봤겠어 했는데 봤어. 독한 놈이네. 나 소리 안 낼 거야. 나 소리 안 내, 안 내, 안 내, 안 내, 안 내. 소리 안 낼 기다 나는.
오케이. 소리를 일단 내면서도 잡아야 되는 이유가 있었어요. 쟤는. 저 나무 뒤에 있죠, 그러면? 오! 아우! 오! 4배로하고 너무 쓰기 힘들어. 잘 안 써봐가지고. 아, 좀 마지막에 스무스하게 이기긴 했는데, 와, 초반에 떡배로 살아남기 진짜 힘들다. 와, 떡배로 한 15등? 15등까지 갔었는데, 와, 떡배로만 가기 힘들다. 야, 이거 끝까지 이기시는 분들은 내 어그를 중간에 먹어서 조금 쉽게 무난하게 이겼는데, 이거 끝까지 들고 가시는 분들 진짜 대단한 거다. 와, 진짜 어떻게 가셨지? 끝까지 1등까지 하시는 분들은. 늘 위해서. 아, 3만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